검은송충입니다. 저 내일 군대 갑니다. <laughs>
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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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안녕하십니까, 기린왕입니다. 내일은 빠밤 검은 송충이의 입대입니다. 입대. 자, 우리 검은 송충이가 빠른 년생이라 아직 열아홉 살인데 저번 입대로 빠르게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검은 송충이의 머리를 직접 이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쳐드릴까요?
아, 제가 내일 군대 가야 돼가지고 좀 짧게 쳐주시겠어요?
짧게요? 알겠습니다.
깊, 깊게 치셨는데.
어, 어, 너무 깊게, 깊게 쳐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짧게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봐야지. 손님 잘 앉아 계시죠? 이발 보호 씌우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과연 머리를 밀 수 있을까? 자, 일단 윗머리는 아깝기 때문에 옆머리부터. 자, 움직이시면 안 돼요. 미용 자격이 없어서 있어요. 자, 어, 뒤통수가 없어지고 있어요. 자, 일단 가려우니까 털어드릴게요.
아, 아, 진짜 털었는데. 아, 아, 진짜 털리는데.
바깥도! 안 스톱! 바깥도! 안 스톱! 좋아. 자, 일단 뒷머리 없어지셨고요. 이거 해주시는 분들 굉장한 분들이야. 어.
아, 아,
고도의 집, 집중력과 바로 바리깡으로 쳐줘야 돼. 딱 삭발인 기분이야. 개운하다. 자, 구레나룻은 없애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 어때?
이뻐.
아, 그
여기까지. 자, 나머지는 이발소에서. 자, 장난이고. 자, 사실 윗머리를 남긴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예전에 어디 돌아다니는 영상을 봤는데 하시기 전에 머리를 태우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머리 한번 태워봐도 될까요, 송충이? 네. 물로 머리를 묶어주세요. 자, 오, 잘 묶었네. 자, 안전을 위해 물을 이렇게 발라주고. 타면은 불면제의 위험이 있으니까 과연 송충이의 머리가 갈 것인가? 빠밤. 순식간일 수도 있어요. 자, 혹시 모를 위험을 방지해 이렇게 아래쪽엔 물을 바른 상태고 옆에 명예소방관 붉은 지렁이가 이렇게 물덩이를 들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켜줘.
자, 절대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그래서부터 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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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뭐야? 우와, 확 탔어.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는데? 나 왜 아직도 머리카락이 뜨거워? 형, 물 한 바가지 더 필요해.
뜨거워!
물 한 바가지 더 필요한 것 같아.
뜨거워!
아, 이제 걸레 필요할 것 같아.
아, 자동차.
나는 어떻게 했냐고!
괜찮아. 아씨, 좀 더 태울 거야.
왜?
너무 너무 빨리 물을 부어버렸어. 자, 머리가 타버렸습니다.
그래도
이거 순식간이에요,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순식간, 순식간. 오, <laughs> 오, 잿덩이 됐어, 잿덩이.
오!
이거 그거 같다. 다시마 튀긴 거. <laughs> 이거 그냥 통으로 잘라버리자. 다 탔으니까. 너 탄 거 필요 없잖아.
빡빡이나 선택 좀 해주세요.
간다!
잘릴까?
아, 잘린다!
야, 이거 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멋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팍. 야, 네 머리 왜 이렇게 튼튼해?
이거 모발이 굵어요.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머리 겁나 멋있어.
야, 그거 가져.
야, 이거 호날두인데, 호날두?
아니, 이거 예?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아, 국내 최초 파이어 미용실. 야, 여기 이만큼만 남겨보자. 야, 고속도로 냈어. 이거 봐봐. <laughs> 고속도로 났어. <laughs> 뭐야 이거? 고속도로 났어.
십자가.
<laughs> 자, <laughs> 십자가.
십자가라니!
야, 스크래치 겁나 멋있어. 그거 너 훈련소 갖고 가. <laughs> 훈련소 가서 동기들한테 기린왕 보라고.
검은 송충이 애장품.
송충이가 평생 간직할 물건이 오늘부로 생겨버렸습니다. 아, 이거 미용실 찾아가겠는데? 군입대 환영.
<laughs> 무료로 해드립니다.
입대장 옮겨.
<laughs> 군입대 환영. 자, 여러분들 기린 미용실 많이 이용해주세요.
어, 이거 예전에 이거 너 머리 어디서 볶았니?
<laughs> 나 헤어 땡.
왜, 왜, 왜? 어, 잠깐만, 나 방금 이거 핸드폰 뒷면에 비쳤거든? 이 꼬랑지 하나 남아있는 거 알고 있거든?
야, 겁나 멋있어. 야, 마지막 남은 자, 한 가닥까지. 어우씨, 어이, 어이.
미용실에서 이렇게 떨어진 처음이야.
아, 아 힘들어.
이제 기자 잠깐만.
한 번 더 붙여봐.
자, 머리 감겨드릴게요. 일어나세요.
오,
좀 더 앞으로 가셔야겠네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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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감을 머리가 있습니까?
아, 뭐든 만들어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아, 기대.
아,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아, 귀에 불 들어가. 아, 아. 아, 가지.
아, 가만히 있어.
간지러워요. 아, 아, 나 집에 어떻게 가?
자, 중요한 건 수건이 없습니다. 자, 일어나시죠.
아, 이거 밖에 한 오 분만 있으면 막을 텐데.
이발 끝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드라이, 드라이 해드릴게요. 왁스 발라드릴까요?
네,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봐봐, 한 바퀴 돌아봐, 승현아.
아, 아, 털 머리 없지.
자, 새로운 훈련병이 탄생했습니다. 박수!
필승 예사키.
자, 자, 이렇게 검은 송충이의 이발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부디 다치지 않고 몸 건강히 잘 다녀오라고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 일 년 일 개월간 자, 영상에 나오더라도 잊지 말고 많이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검은 송충이, 자, 입대 잘 다녀와라 송충아. 자, 박수! 자, 다음번 휴가 나오면은 송충이의 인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때?
형 안 갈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 형 이 급이야. 난 삼 급이어도 형 백 퍼센트 가.
이거 집에 가져갈 거지?
버리기 싫어. 진짜 버리기는 싫어. 좀 빡빡이 누구야?
어, 저 거울을 봤어? <laughs> 잘 다녀와라 승인아.
필승 예사키.
<laughs> 저 격려할 줄 모르는 거 봐.